안녕하세요. 착한 형의 오토바이 착한 동생 유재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정말 멋있는 바이크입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치프 디럭스 모델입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의 착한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바이크의 가격이 궁금하다면 네, 저에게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는 중고 오토바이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모두 높은 금액으로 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타업체에 비해 안전하고 정직하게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개성이 강력한 아주 나만의 바이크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팔리지 않은 인디언 치프 디럭스 모델입니다. 이천구 년식에 구천 킬로미터라는 정말 짧은 적산거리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치프 디럭스 모델입니다. 이천구 년식에 아까도 언급했던 구천 킬로미터라는 짧은 적산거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 같은 경우 천구백일 년에 설립돼서 할리보다 역사는 더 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려 이 년이나요. 할리는 천구백삼 년도에 만들어졌죠. 할리데이비슨 같은 경우에 뭐 한번 꼬꾸라졌다 일어섰다 꼬꾸라졌다 이렇게 위기는 있었지만 인디언 모터사이클은 망했다가 살아났다 망했다 살아났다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디자인 하나만큼은 왔다입니다. 미국에서는 또 인디언 굉장히 많이 알아줄 정도로 굉장히 선호하는 모델이고 마니아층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할리데이비슨 타는 분들이 인디언으로 넘어갔다가 할리로 다시 왔다가 뭐 이렇게 할 정도로 인디언 타보신 분들은 할리를 타면 계속해서 생각나는 모델이기도 하면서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차량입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주력 라인업 중에 하나인 치프는 천구백이십일 년도부터 이렇게 첫 선 보였습니다. 올해가 천구백이십일 년도니까 백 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치프 같은 경우 뭐 다크호스, 뭐 디럭스, 빈티지 등등 여덟 가지 모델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크게 뭐 바뀐 건 없고 앞에 뭐 머리가 페어링이 들어가든가 아니면 가방이 들어가든가 뭐 그런 식으로 바뀐다라고 보면 되는 부분입니다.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어, 차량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상태 및 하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부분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딱 처음 봤을 때 느낌은 말머리 커버, 그러니까 로드킹 그런 헤드라이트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겨서 이 인디언만의 그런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큼지막한 헤드라이트, 멋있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 깨끗한 그런 상태 유지 중입니다. 어디 찍히거나 한 흔적 없이 투명도도 너무 좋죠. 구천 킬로미터 타놓으니까. 네, 깨끗한 헤드라이트 이렇게 볼 수 있고, 바로 밑쪽으로 내려가서 휀다 부분 살짝 살짝 찍혀있는 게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제칠로 보이고 깔끔한 나머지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으로 가서 쇼바 쪽 크롬으로 굉장히 광이 반짝반짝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휠 굉장히 디자인 이쁘죠? 크롬으로 또 되어 있어서 빛나는 그런 휠이라고 볼 수 있겠고, 캘리퍼 또한 브렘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더블 디스크 되어 있어서 꽉 잡아주는 제동력 하나만큼은 정말 좋은 그런 차량이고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휠 반짝반짝하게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진 가드 부분 찍힌 곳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자리 공은 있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하지만 엔진 가드 쪽은 어디 찍힌 흔적은 보이진 않네요. 그렇다는 건 아주 가벼운 제자리 공이 있었다는 거죠. 아메리칸의 관리, 얼굴은 엔진룸이다 할 정도로 엔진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십시오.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치프만의 인디안 모터사이클만의 엔진 너무 예쁘죠? 네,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지만 곳곳에 사용감의 흔적은 보입니다. 하지만 어디 슬립하거나 이런 흔적은 보이진 않고 좌우 쌍발로 멋지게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드백 가드 찍힌 흔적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라인딩해서 깔끔하게 해두었지만 그래도 찍힌 흔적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뒷텐다 부분부터 시작해서 어디 막 찍히거나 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용감의 흔적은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 앞쪽으로 와서 시트 부분 아주 뭐 새 것처럼 깨끗한 상태, 실밥 터지거나 담배빵 없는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 탱크 어디 꿀밤 있거나 아니면 어디 뭐 먹거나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요 부분, 그 다음 요 부분 등 조금씩 파여 있는 곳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핸들 비치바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크롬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top bridge 쪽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지만 그래도 사용감의 흔적은 있습니다. 라이트 커버 쪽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왼쪽 머플러 역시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어디 찍히거나 한 흔적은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사용감의 흔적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사이드백 가드 요 만져봐야 느낄 수 있는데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살짝. 그렇지만 크게 뭐 찍히거나 이런 흔적은 보이진 않고 살짝 조금 들어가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Primary cover 쪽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위쪽 엔진룸 역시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왼쪽 엔진 가드 역시 어디 찍힌 흔적은 보이진 않습니다. 미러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레버 제자리 거의 흔적은 보이고요.
그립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측 미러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 우측 레버 살짝 찍혀 있네요. 우측 그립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구 년식입니다. 그렇지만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관리 상태 이 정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천구 년식에 이 정도 상태면 정말 관리가 잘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키로수가 짧은 게 다한 바이크입니다. 시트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뭐 여타 그런 할리들과 비슷하게 시트고는 뭐 성인 남성 누구나 탈 수 있을 법한 그런 시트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무게가 있어서 여성분이 타기에는 조금 버겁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성인 남성이라면 누구나 탈 수 있을 법한 시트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레모니, 네, 굉장히 투박스러우면서도 정감 가는 세레모니네요. 적산거리 구천칠백팔십팔, 아주 짧은 적산거리 보여주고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소리가 흡사 뭐 옛날 그런 에보 같은 할리 에보 엔진 같은 그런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말 빈티지한 그런 소리입니다. 아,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로 머플러는 구조 변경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정 머플러를 저희가 챙겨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시원하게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굉장히 좋죠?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 강한 차량입니다. 흡사 되게 예전에 있던 할리의 그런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마치 에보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배기음 같은 아주 클래식하면서 고전적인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형 생김새도 그렇고 엔진 음도 그렇고 배기음도 굉장히 옛것의 느낌이 나는 그런 차량을 볼 수 있겠고, 혹시라도 나는 올드한 느낌, 어, 앤티크한 느낌을 좋아한다 하는 분에게는 아주 강력하게, 클래식을 좋아하는 분에게는 아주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그런 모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소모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며 앞 패드 더블 디스크입니다. 그래서 한 조가 들어가겠죠? 한 조가 들어가는데 패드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많이 남아있네요. 뒤쪽으로 가시죠.
뒷타이어 거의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로 많이 남아있고 뒷패드는 육십 퍼센트 가까이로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소모품은 앞, 뒤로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번 시즌 뒷돈 안 들고 기름만 넣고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튜닝 내역 한번 살펴볼 텐데, 솔직히 저희가 인디언, 특히 치프 모델을 많이 접해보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튜닝 내역이 나름 공부한다고 공부하였는데 틀린 내용도 있을 수도 있으니 혹시라도 틀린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한번 좀 정정을 부탁드리며, 완벽하게 맞는 그런 튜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순정으로 나왔을 수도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로 안개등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열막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네요. 세 번째로는 가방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비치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튜닝은 소소하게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치프 디럭스 모델입니다. 이천구 년식에 구천 킬로미터라는 아주 짧은 적산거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개성이 강하게 생겼습니다. 혹시 나는 다들 타는 할리가 싫다라고 하시는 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또한 난 옛 감성을 느끼고 싶다, 그런 할리와는 다른 굉장히 빈티지한 그런 느낌을 원한다 라는 분에게 또한 강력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죠. 저희 판매금액 이천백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짧은 적산거리에 관리 굉장히 잘 된 이런 상태, 빈티지한 느낌, 클래식한 느낌을 원하신 분에게 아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남들과는 다른 개성 있는 바이크를 원하신다면 꼭 한번 연락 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